할렐루야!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호산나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제목으로 힘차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산나. 아멘. 오늘은 교회 절기적으로 볼 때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아, 종려주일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아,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수도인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사건이 있습니다. 오늘 이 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셨고 사람들은 이 종려나무 가지, palm branch죠, palm tree. 우리 뒤에 요거랑 비슷한 거죠. 이거를 잘라서 막 흔들면서 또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땅에 카페트처럼 깔면서 예수님이 들어오시도록 이렇게 어, 백성들이 나와 호산나 호산나, 아, 다윗의 자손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어, 백성들이 외치는 날이 바로 오늘 어, 종려 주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기다리던 메시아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이제 마치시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치던 이 호산나, 아, 예수님의 기대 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맞지 않은 그러한 호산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 종려주일에 살펴보면서 아, 이 호산나의 의미가 무엇이고 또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호산나라는 이 단어의 의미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호산나 단어의 뜻을 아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되게 많이 들어봤습니다. 찬양도 많잖아요. 주일학교 때부터 부릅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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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면 늘 좀 기쁘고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늘 호산나 하면 되게 기쁜 뜻을 생각을 합니다. 뭔가 이렇게 뭐 환영한다, 뭔가 이렇게 좋다, 뭐 이런 것을 생각을 하는데 이 호산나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호시아나라는 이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이 호시아나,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이러한 말이에요. 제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간절한 외침의 말입니다. 지금 구원하소서, 제발 지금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외치는 이 간절한 외침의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호산나 호산나 찬양을 하고 지금 우리가 이 요한복음에서 보여지는 또 이 예루살렘 입성 장면은 사복음서에 하나도 빠짐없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나옵니다. 모든 곳에서 다 한 번씩 얘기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건 가운데 예수님께서 들어오실 때에 백성들이 호산나라고 외치는데 이 호산나라는 외침이 우리가 생각하던 즐거운 부름이었다는 거예요. 즐거운 부름이었습니다. 제발 구원하소서 좀 처절할 것 같고 좀 처질 것 같고 좀 암울할 것 같은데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호산나의 뜻은 점점 점점 변해갔던 것이에요. 어떤 것이냐? 자, 오늘날 우리가 쓰는 할렐루야랑 비슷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는 다 아시죠? 할렐루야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입니다. 이게 뜻입니다. 야라는 것은 명령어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라예요. 명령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좋은 일이 있거나 우리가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죠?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럴 때 우리가 뜻 하는 그 뜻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지금 우리에게 이러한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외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쓰는 바로 그 할렐루야, 할렐루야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도 이 호시아나, 즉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하는 이것이 이 사람들 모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좀 다른 뜻으로 썼어요. 어떤 뜻이냐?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어요. 왜? 역사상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때에, 온전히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이 사람들은 외쳤던 거예요. 호시아나, 하나님 지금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늘 좋은 일만 있지 않습니다. 정말로 암울하고 참혹한 현실이 우리 앞에 펼쳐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요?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 누구나 할렐루야 하고 누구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눈에 암울한 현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를 해도 가족의 변화가 없고, 내가 아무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해도 자녀가 변화가 없으며 내 환경의 변화가 없고 정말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 앞에 닥쳐올 때에 우리는 호산나라고 부를 때에 기쁨이 그 안에 사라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보여줍니다. 이 사람들은 이 고난, 역경 너무나도 익숙해졌습니다. 왜? 하나님 말을 되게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을 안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치셨어요. 이 사람들은 종노릇도 많이 했고 종살이도 많이 했고 남의 식민지도 많이 되어봤습니다. 이 사람들은 당시에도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모든 환경에서, 이 모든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래도 외쳤다는 것입니다. 호산나, 기쁨으로 외쳤어요. 주님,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상황 내 앞에 펼쳐져 있지만, 이게 현실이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실 그 하나님, 그분을 찬양합니다 하면서 외치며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이 호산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무엇인가? 바로 두 번째로 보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아, 우리가 과연 어떤 나라를 구하고 있는가, 어떤 메시아를 찾고 있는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 나라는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다. 즉 이스라엘의 이 정치적인 회복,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가 이 열방 가운데서 가장 높이 들리고 다윗 왕 때처럼 모든 주변 나라들을 다 깨끗하게 쳐부수고 조공을 받으며 떵떵거리면서 사는 그 이스라엘, 이것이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나라였어요. 이게 이스라엘의 꿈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눈에는 어떤 나라만 보였나요? 이스라엘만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외쳤던 거예요. 제발 이 나라, 지금 이 로마 제국의 눌려서 이 로마 제국에 눌려서 살고 있는 이 나라를 구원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이 나라의 왕이 돼주세요. 이 나라를 다스려 주세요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에게 환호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데 그 호산나의 의미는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었어요. 이스라엘. 지금 오늘날도 유대인들은 아직까지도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강력한 정치적, 군사적 지도자를 꿈꾸고 있어요. 강력한 정치적, 군사적, 이 땅을 다스리는 이스라엘을 최고로 올려놓을 그 지도자, 그분이 바로 우리의 메시다, 메시아다 생각하고 있고, 이들이 생각하는 구원, 누구의 구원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어떤 계획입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꿈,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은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보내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는 그런 것은 안중에도 없어요. 생각에도 없어요. 그냥 자기 나라만 빨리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자기 나라가 빨리 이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그들의 유일한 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왔을 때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를 꿈꾸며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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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인간 가운데 있는 이 죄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사람들에게 온전히 흘러가지 못하는데 이 죄라는 문제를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해결하고 이 사람들을 다시 생명을 얻게 하여 자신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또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의 신부되기 위하여 성화시켜서 자라게 하셔서 결국 주님과 한 몸을 이루게 하시는 이것을 하나님은 꿈꾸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꿈을 꾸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예수님을 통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무엇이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라라는 말도 나오고 의라는 말도 나옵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치고 있었던 나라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었어요. 의가 무엇입니까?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는 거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생각하는 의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생명수처럼 흐르게 될 그 공의를 주님께서는 꿈꾸고 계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해 주시는 너희는 그 다음에 뭐예요? 먼저라는 단어가 나와요. 프로톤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우선순위를 얘기를 해줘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기타 등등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구하는 그 모든 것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초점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리라는 것입니다. 집중하라는 거예요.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의에 집중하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정치학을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 정치학에서 맨날 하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세계 평화를 그렇게 꿈꿔요. 세계 평화를 그렇게 꿈꾸면서 서로 무진장 싸워요. 그런데 이 세계 평화를 말하면서 제가 그래서 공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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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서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세계 평화 왜 안 이루어질까? 답 하나입니다. 무엇이냐? 욕심 때문이에요. 각 나라 간의 욕심 때문입니다. 양보하지 못해서 그래요. 양보해주기 싫어서 그래요. 이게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아, 그래요. 요즘에 뭐 말하는 우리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그렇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요, 한국 사람이라고 우리를 생각을 하면요, 한국 사람들은요, 한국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이 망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셔요? 큰일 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잘 돼야죠. 잘 돼야죠. 나라 사랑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미국, 여러분 어땠으면 좋겠습니까? 잘 돼야죠. 미국도 잘 돼야죠. 그리고 각 나라의 지도자들은 그 나라 중심적으로 살게 돼 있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표면적으로 안 그런 것 같아 보여도 모든 나라는 자신의 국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싸움이 끊이질 않아요. 싸움이 끊이질 않아요. 다 자기만 잘 되려고 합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이때 하나 되게 하시는 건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진짜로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거예요. 이거밖에 답이 없어요. 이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모여가지고요, 정치 얘기를 하잖아요. 다 망해요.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모여가지고요, 주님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함께 예배하잖아요. 그때 진짜 형제 자매가 돼요. 형제 자매가 됩니다. 저는 그 모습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 교회 밖에서, 바깥에 나가면 왼수예요. 왜? 가진 사상, 믿는 거, 모든 거 다 달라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같이 주님을 예배하잖아요. 그 순간은 모두 다 형제 자매가 돼요. 왜? 하나의 생명 가운데 묶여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온전한 하나를 이루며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호산나 호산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옷을 벗어서 땅에 깔던 그 사람들이 단 며칠 만에, 오 일 만에, 단 오 일 만에 어떻게 변합니까? 호산나 하던 사람들 입에서 무슨 말이 나와요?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는 말로 바뀝니다. 오 일 만입니다. 딱 five days. 오래 걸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왜 호산나라고 외치던 사람들이 갑자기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랬을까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았어요. 무섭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나의 내가 가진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하고는 전혀 달라요. 그러면 우리의 머릿속으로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아유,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가야죠. 머릿속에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의 육신과 나의 혼이 원하고 있는 이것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을 때 우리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래요. 하나님, 지금 내가 원하는 게 이건데, 내가 바라는 게 이건데 왜 이렇게 안 해주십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정치적인 지도자를 원했어요. 자기들을 로마에서 구원해 줄 사람을 원했단 말이에요. 그게 메시아라고 굳건하게 믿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뭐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줘? 아유, 그런 거 별로 관심 없어요. 그냥 빨리 로마에서 구원해 주세요. 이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관심하는 게 그들의 영혼이라니까 이들은요, 뒤집어져 버립니다.
필요 없다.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근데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많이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많이 다르지 않아요. 어떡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이렇게 돼야 됩니다. 저거 저렇게 돼야 됩니다. 하나님, 이거는 이래, 이래야 됩니다. 저거는 저래야 됩니다. 우리가 막 기도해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답을 딱 주셨는데 그 답이 내가 원하는 답이랑 너무 달라. 그러면 우리는 아멘, 주님의 뜻이 그러시다면 제가 순종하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나요? 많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이러시깁니까? 정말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나는 나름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왜 나한테 이러시는 겁니까? 하나님한테 따지고 땡깡 피우고 하나님한테 싸우며 나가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나 삐질 겁니다. 찾지 마세요. 열심히 봉사하다가 봉사 다 내팽개치고 가버립니다. 열심히 교회 다니다가 아유, 난 이제 교회도 안 나갑니다. 안 나가버려요. 왜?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쭉 보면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무엇이냐? 첫 번째, 그 당시 최신 유행을 따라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 유목민족이었어요. 유목민족이었다가 이 유목민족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부터는 이제 농경민족으로 변하는 거예요. 농사를 짓고 살아야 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당시까지 유목민으로 살아왔으니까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믿는 그 하나님, 야훼라는 그 하나님을 얘네들이 뭐라고 불렀냐면 유목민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어요. 유목민의 신이라고 불렀어요. 왜? 이스라엘의 하나님인데 이스라엘이 당시에 유목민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유목민, 유목민의 하나님, 유목민의 하나님 그러다가 가나안 땅에 딱 정착을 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너희도 이제 좀 트렌드에 맞게 살아야 되지 않냐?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좀 트렌드에 맞게 어? 너희가 지금까지는 유목민으로 살았으니까 유목민의 신 믿었지만 이제 가나안 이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살 거면 바알, 바알이 요즘 잘 나간다. 바알은 농경, 비 내려주는 그런 신이야. 그러니까 바알 믿어봐. 이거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들으니까 굉장히 논리적이에요.
아, 그렇잖아요. 아, 유, 아 맞아. 우린 지금까지 유목민이었으니까 하나님을 믿었는데 막 머릿속에서 사실이 아닌 것까지 사실이 돼서 착착착착착 맞아 떨어져요. 아, 그런, 그렇네. 어우, 이 사람들 좀 뭐 배웠나 보네. 아는 사람들이네. 어, 그럼 바알 믿어야 되나 보다. 그래가지고 얘, 얘네들이 샥 하고 갈아탄 거예요. 바알로. 바알로 갈아탔는데 또 바알로 갈아탄 거에 큰 이유가 또 있어요. 바알, 아세라 이것들로 갈아타는 큰 이유가 하나 또 뭐냐? 이 우상들은요, 잔소리를 안 해요. 이 우상들은요, 조용합니다. 갖다가 제물만 잘 갖다 바쳐주면 돼요. 제물만 놓고 아유 복 주시옵소서 그러면 아무 소리도 안 해요. 그리고 잘 되겠지 하고 농사 짓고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요구사항이 많아요. 하나님은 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넌 이 길이 맞는 길이야. 이 길로 걸어가야 돼. 그러면서 하나님이 막 말씀을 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은요, 어떻게 해요? 잔소리 듣기 싫어요. 아우 하나님, 아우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아무 소리도 안 하는 돌덩이 바알, 돌덩이 나무덩어리 아세라 믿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제가 아직도 생각나는 장면이 있어요. 제가 초등학생 때예요. 초등학생 때 아파트에 살았는데 저희 아파트 바로 밑층에 제 친구 하나가 살았어요. 저랑 동갑 친구가 있었고 걔도 여동생이 이렇게 있었는데 어, 그 친구랑 친구네 어머니 아버지가 맞벌이를 하셔가지고 늘 나가 계셨어요. 집에 사람이 없으니까 걔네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비디오 빌려봐라 그러면서 걔는 걔네 집은 비디오를 많이 빌려봤어요. 그러니까 할 일 없을 때니까 그때는 뭐 테레비가 계속 나올 때가 아니니까 비디오 보러 걔네 집에 많이 놀러 갔어요. 많이 놀러 갔는데 걔네 집은 우리 집이랑 많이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나? 사방천지에 부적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부적이 막 베개 속에도 있다고 그러고 어디도 있다고 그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때만 해도 얼마나 무식하게 아주 담대했는지 제가 그 친구를 놓고 맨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야! 이름은 아직 생각나지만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들을 수도 있으니까. 야! 아무개야. 돌멩이한테 가서 왜 절을 하고 앉아있냐? 왜 말도 못하는 금덩이한테 가가지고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고 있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너 하나님 믿어야 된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 맨날 가서 계속 얘기해요. 부적 다 찢어버려야 되고 다 불태워버려야 되고 다 꺼내다가 버리라 막 그리고 맨날 집에 가서 그 소리를 하니까 얘는 또 얼마나 착한지 얘기도 못해. 맨날 어 남씨야 내가 얘기를 해봤는데 엄마가 안 된대. 아빠한테 혼나. 그러면 안 돼. 막 그러면서 얘기를 맨날 하는데 저는 맨날 가서 맨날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야 된다. 예수님 믿어야 된다. 예수님 믿어야 된다.
하루는 그 집 엄마가 찾아왔어요. 기억이 나요. 야, 남식아, 너 좀 그만해라. 병원이 맨날 저한테 와가지고 나한테 엄마 남시여 그러면 안 된대요. 예수님 믿어야 된대. 이거 다 가짜래. 돌멩이래. 거기 절하면 안 된대요. 막 그러면서 막 맨날 그런대요. 그러니까 아줌마 이제 불편하니까 저한테 와서 야, 그만 좀 해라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근데 그 아줌마한테도 그랬어요. 아줌마, 돌멩이는 돌멩이에요. 어쩔 수 없는 거야. 거기 가서 괜히 절하지 마시고 아줌마도 예수 믿어야 된다고. 초등학교 그때가 이 학년 삼 학년 됐나? 근데 막 그랬어요. 그리고 그 집 딸내미가 그네 타다가 뒤집어진 적이 있어요. 아줌마가 저 멀리서 걸어오다가 그 모습을 보더니 아줌마가 막 뛰어다 아이고 하나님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딱 걸렸어. 제가 그 아줌마 놀라가지고 막 너는 왜 여자애가 막 그러고 있냐 막 혼내고 있는데 제 옆에 가가지고 아줌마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내가 다 들었어요. 봐, 아줌마도 다 알잖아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 알잖아요. 자, 여러분, 가짜 우상이 우리에게 복을 준다고 정말 이건 요행입니다. 요행. 귀신의 장난이에요. 하나님 살아계신데 나의 뜻과 맞지 않다고 하나님을 배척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소망 안에 그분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실 것을 믿고 어떻게 해요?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순종해야 돼요. 왜? 그분은 우리의 가장 좋으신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가장 좋은 거 주기 싫어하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다 가장 좋은 거 주고 싶어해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자녀가 부모 돈만 바라보고 있으면 어떻나요? 아, 배신감이 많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포기했어요. 일단 일단 포기를 했어요. 우리 큰애가 한 살 딱 지나고 한 살 반 정도 됐을 때 아빠가 좋아, 마이쭈가 좋아 그랬더니 마이쭈. 그런데 제가 거기서 야, 끝났다. 역시 인간이란 이렇게 사악한 존재야 해가지고 그때부터 마음을 접었어요. 기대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기 원하셔요. 우리가 가장 잘 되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 내가 지금 이해 안 돼도, 하나님의 길, 내가 지금 힘들어도 우리가 그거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고난 주간입니다.
사실 저는 이 절기를 막 이렇게 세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한테는 매일 부활절입니다. 우리에게는 또 매일 고난주간도 있어요. 왜? 살아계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 절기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집중해 보자는 거예요. 다시 한번 평소 때 집중하지 못하던 거 한 번이라도 더 집중해 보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걸어가 보는 그 길을 걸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산나가 나의 중심이 된 호산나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바라보고 미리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호산나가 되어야 되겠고, 또한 우리가 나의 뜻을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는 것 다시 한번 고백하고 이 시간 우리의 영원하신 메시아시요 왕이시고 그리스도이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의 외침이 주님의 나라를 위한 외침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구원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